이제 곧 AI가 <laughs> 세계를 지배하는 시대가 오잖아요. 연기는 그리고 배우는 진짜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연기를 하는 건 이제 그만둘래야 그만둘 수가 없어서 <laughs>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. 할 수밖에 없는 일. 제 인생이 모두 이렇게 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서 <laughs> 사실 좋아서 포기 못하는 거를 그렇게 <laughs> 포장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난 할 게 이거밖에 없어 라고 스스로 계속. 긍정. 그리고 연기 안 할 때는 백수, 연기할 때는 또라이. 부족한 점을 잘 알지만 그것 때문에 힘들진 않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있잖아, 더 잘할 수 있어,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연기하고 싶은 캐릭터는 초능력자가 돼서 악당들을 물리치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. 어릴 때부터 막 목에다가 보자기 망토 메고 막 뛰어내리고 다니면서 막 초능력자라고 돌아다니잖아요, 동네. 막 하늘 날아다니는 꿈도 많이 꾸고 아직도 그런 <laughs> 순수한가 봐요, 많이. <laughs> 저는 다 일맥상통인데 긍정 <laughs> 에너지잖아요. 저는 항상 좀 웃음을 많이 주고 싶어요. 웃음, 기쁨, 희망 이런 거. 초능력자도 마찬가지 아닌가요? <laughs> 그렇죠? 구해주는 거니까. 나를 노력하게 만드는 원동력은 시기와 질투. <laughs> 자기애도 강하고 긍정적인 사람인데 이렇게 시기와 질투가 많을까요? 근데 그게 절대 막 아, 미워 막 이런 질투는 아니고요. 그 사람들을 보면서 더 이렇게 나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. 그 좀 좋은 쪽의 시기와 질투인 것 같아요. 제가 표현을 <laughs> 좀 이게 제가 이 일을 하게 된 것도 어릴 때 엄마가 너무 바쁘셔가지고 저를 봐주실 시간이 없으셨어요. 그래서 혼자서 막 동화책 읽고 카세트에 녹음해서 듣고 뭐 이렇게 하는 놀이를 혼자 하는 걸 되게 많이 했어요. 지금 지나고 보면은 이거는 다 배우를 하기 위해 좋은 그런 <laughs> 환경들이었던 것 같아요. 엄마가 공연 보러 오시면 그렇게 좋더라고요. 공연을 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엄마 돌아가시기 전에 뭔가 좀 엄마가 우리 아들 배우다 막 이렇게, 아 잠깐만요. 아, 제가 엄마 얘기만 하면 이렇게 <laughs> 찌질하게 보인다고 했는데 울면은 사실 저 혼자만 있으면 성공하진 않아도 그냥 내가 내 입에 풀칠할 정도 하면서 배우 생활하면서 연기 계속 하고 싶다 이렇게 할 수 있을 텐데 좀 더 욕심을 부려서 성공을 해야 되겠다. 그 이유는 어머니인 것 같아요. 제가 부족한 면을 스스로 너무 잘 아는데 또 제 장점이 아이디어가 좋은 거거든요. 저의 모자란 부분을 아이디어로 커버 칠 수 있는 배우? 저는 배우를 평생 하고 싶은데 모든 배우들이 마찬가지겠지만 노래, 춤, 연기 하나도 이렇게 빠짐없이 다 잘할 수 있는 배우 되고 싶습니다.